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경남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바빠빠빠 맥도날드.
경남도민일보가 만드는 지역 친근 시사방송 오디오 맥도날드도 밥심으로 돌아간다. 저는 경남도민일보 뉴미디어부 최환석입니다.
도.
예, 점심 때 밥 많이 먹은 손유진입니다.
네, 점심값을 낸 이승환입니다.
더치페이, 더치페이.
<laughs>
각 지자체의 그 업무 추진비 내역을 내려받아 정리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공무원 장부 뒤져 찾은 맛집 기획도 이번 편 포함해서 4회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네. 사실 이게 한다 한다 하고 정리만 하고 빛을 못 볼 뻔한 기획이었잖아요.
네네.
열심히 끌고 왔습니다. 일단 최한석 기자가 노력을 했고, 그리고 우리 뉴미디어부가 과감한 결정을 했기 때문에.
네.
<laughs> 예. <laughs>
이 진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유행하지 않았다면 뭐 소상공인 여러분과 맛집을 탐방하는 여러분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됐을 텐데 정말 아쉽습니다. 뭐 그래도 사목이 말로는 뭐 텍스트 기사가 꽤 읽혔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아, 네네.
예.
지금까지 창원시 그리고 이제 김해시 그 공무원 맛집을 온라인 기사로 이렇게 정리해서 공개를 했거든요. 각각 7,000회 그리고 이제 1,000회 요 정도 조회가 됐습니다.
오.
이제 뭐 계속 올라가겠죠. 그만큼 이제 실제 소비로 이어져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당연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말이죠.
요즘에 다 포장 다 될 겁니다.
아, 그렇죠. 네네.
가서 포장해 가셔도 되니까. 예.
앞에 7,000회 중에 3분의 2 정도는 악플 관련 조회.
네.
<laughs> 저는 상관없습니다. 좋습니다. 예. 나중에라도 좀 쓰이면 되니까. 참고로 우리가 후원회원 게시판, 전용 게시판을 운영하잖아요.
네네.
예.
그분들에게 따로 제공하는, 그러니까 공무원 장부 뒤져 찾은 맛집 중에 단골집만 또 이렇게 따로 명단을 만들어서 게시판에 올려놨거든요.
예.
그것도 조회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예.
네. 어쨌든 이번 기획하면서 큰 수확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무슨 수확이 있습니까?
샤이 오맥의 존재를 거듭 확인하는 거죠.
아, 예.
예, 말없이 조회수로만. 딱 분명히 보는 거 아는데 진짜. <laughs> 예, 우리 샤이 오맥 여러분 덕에 그나마 추진력을 얻을 수 있지 않았을까.
네.
예.
맞습니다. 처음에 잘한다, 뭐 못한다 그런 피드백을 사실 바랬었거든요.
네.
근데 조용히 올라가는 조회수만큼 힘이 되는 건 없더라고요. 네.
원래는 최한석 기자가 악플도 좋고 선플도 좋고 이러는데
네.
네네.
악플을 한번 맞고 나니까
상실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조용한 조회수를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네, 뭐 거두절미하고 <laughs> 그런 의미에서 고마움을 담은 박수 한번.
<laughs> 예. 아, 예.
네.
아,
박수 한번 시작. 아, 네.
저희가 제일 자신 있는 거죠.
<laughs> 제일 잘 맞습니다.
<laughs> 네.
예. 자, 그럼 오늘 방문할 지역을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은 함안군 그리고 창녕군 둘러볼 차례입니다.
네. 함안하면 뭐 수박이죠.
네네.
예.
예, 수박만 파는 음식점은 없겠죠.
<laughs>
<laughs> 그리고 창녕은 양파하고 마늘이 이제 좀 유명하고요.
예.
네네네.
예, 두 분 어떠신가요?
그럼 함안은 또 나름 여기 또 제가 또 사는 지역에서 가까워가지고 뭐 그렇게 딱히 저도 진짜 수박 말고는 생각나는 게 없는데
네. 음,
네.
그래도 뭐 좀 얼마 전에 우리 그 문화부에서 여행 갔다 온 그 함안면 함안읍이죠.
네네.
그 뭐 다녀온데 그 국밥촌 그거 제가 한번 저희 저 장인어른을 모시고 가는데
아, 네. 네.
음,
그 뭐 국밥촌 괜찮고요.
네.
창녕은 글쎄요, 뭐 특별하게 뭐 모르겠는데 창녕 쪽에 또 유명한 뭐 중국 요리 음식점이 있다는 이야기는 제가 예, 뭐 줄 서서 가는 그런 음식점이 있다는 곳은 기다리다 아마 그때 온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아, 그런가요? 아,
네.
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나마 그 두 군데 공통적으로 소고기와 관련된 그런 음식들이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네요.
네네.
그러면 그 각 지역 공무원들은 과연 어떤 음식을 선호했는지 한번 보죠. 예.
네. 네, 그러면 먼저 함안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함안군수, 갑인, 차암국수, 약수터 산장, 한식카페 346.4S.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여튼 그렇습니다.
네.
예.
음,
그리고 이제 국보 삼계탕, 수정식당, 부강식당, 판문점 숯불갈비, 강변식당, 일송, 함안 제일 숯불갈비, 아라 물텀벙, 노가촌 산장가든, 본가 삼계탕 이렇게 다녀오셨고요.
네. 음,
차암국수를 3번, 국보 삼계탕을 2번, 함안 제일 숯불갈비를 2번 들렀습니다. 그 차암국수는 가야읍 말산리에 있는 식당인데요. 정보가 그렇게 없더라고요.
음.
음.
특별한 게. 그래도 이제 3번 들렀다면 보통 국수집은 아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얘기를 오래 하고 싶지 않아서 아니었을까요?
빨리 먹고.
<laughs> 아, 혼자만 하려고.
그리고 이제 산인면 신산리에 있는 국보 삼계탕은 이제 기본이 이제 뭐 그 이름을 딴 국보 삼계탕, 그리고 이제 옷 삼계탕, 웰빙 흑 삼계탕, 그리고 한방 삼계탕, 녹두산삼 삼계탕 이렇게 삼계탕 종류가 굉장히 또 다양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가야읍 말산리 함안 제일 숯불갈비는 일단 군청하고 가깝습니다. 네.
예. 다음은 부군수님이 들리신 곳인데요. 제 읽도록 하겠습니다. 두꺼비 어탕 전문점, 부뚜막 밀양 개성국밥, 청해바다 횟집, 정시원 콩나물국밥, 가야정 아라물텀벙, 아 디통, 이 뭐죠? 아 디통 뭐죠? 예. 부뚜막 통돼지국밥, 63 쌈박가든, 자생오리원, 신자매 청국장, 이렇게 다녀오셨는데요.
음.
이 부군수님이 이 5번이나 들린 곳이 있습니다. 예.
아, 체크.
예. 두꺼비 어탕 전문점.
네.
아, 5번이나 가셨네요. 뭐 어탕. 예. 나머지 가야정 2번, 63 쌈박가든 2번 들렀습니다. 그 두꺼비 어탕 전문점은 가야 말산리에 있는데요. 여기도 정보가 별로 없네요. 정보 없는데 <laughs> 뭐 군청에서 멀지 않아서 뭐 자주 들렀다고 하기에 그래도 5번 좀 많죠.
그렇죠.
예, 특별히 부군수께서 어탕을 무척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맛집이거나 뭐 둘 중 하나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이 얘기를 보니까 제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저희가 지난 방송 중에 어떤 지역의 지자체장님께서 자주 갔던 식당 중에 한 곳은 친인척 관계가 좀 있다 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예. 예. 아, 그런 제보가 아, 그렇군요.
예, 그런 제보도 왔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방금 이 두 가지 말고, 예, 다른 경우도 있다.
조심스럽게. 아, 뭐 조심스럽게.
예, 이 경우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조심스럽게 그럴 수도 있다. 뭐 이런 걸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도 있다. 예.
예. 그 다음에 가야 말산리 가야정은 고깃집입니다. 돼지고기 다루고 있고요. 가야읍 검암리 63 쌈박가든은 일단 위치가 강변이라 밥 먹을 때 이렇게 또 이렇게 river view, 예, 경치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다음은 농업기술센터입니다. 바다 양푼이 동태탕 드셨습니다.
예, 다음은 보건소는 좀 회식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
아, 네.
진짜 어느 보고서든
한 군데, 예,
네.
막론하고 진짜 회식 횟수 다 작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예.
네, 바빠서 워낙, 그죠?
한 군데밖에 안 가셨네요. 알아가야.
네.
예.
아, 네. 다음은 행정국입니다. 신자매 청국장, 그리고 옹심이 칼국수, 정시원 콩나물국밥, 그리고 바다 장어마을 다녀오셨습니다.
그 정시원인가 성함이 정시원인가 아니면 정시원한 콩나물국밥인지.
근데 이렇게 얘기해서 알 수 없는 질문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은 상하수도 사업소, 수담채, 은하맛집, 제일숯불갈비, 신청유황오리, 낙동강 700리, 악양루 가든, 삼정, 청해바다 횟집, 큰섬, 이양산 보리한우, 예, 이렇게 다녀오셨네요. 그 상하수도 사업소는 수담채를 2번 들렀습니다. 칠서면에 있고요. 매운 갈비찜과 왕갈비탕이 대표 음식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승마공원소입니다. 63 쌈박가든, 그리고 선산 대한곱창 선산점, 그리고 양평해장국 다녀오셨습니다.
네.
예. 다음은 차량 사업소, 황바우 석쇠, 부뚜막, 바다 양푼이 동태탕 다녀오셨네요.
다음은 산업건설국입니다. 금순이 집밥, 함안축협 한우프라자 37점, 그리고 성경낙지 다녀오셨습니다.
예, 복지환경국입니다. 가야정, 원아구찜, 삼화정, 솔밭가든, 강촌, 정간의 칼국수 다녀오셨네요.
다음은 가야사 담당관입니다. 바다장어마을, 신자매 청국장 다녀오셨습니다.
예, 세무회계과입니다. 함안어탕, 은하수 생고기, 단물 곤물 함안점.
네. 칠서면입니다. 초목원 다녀오셨습니다.
예, 다음은 산인면이고요. 막골 한우식당. 아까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른다고 했는데 한식카페 346.4S, 346.4S. 예, 하여튼 뭐 그렇게 예, 표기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예, 저는 뭐 특별히 이런 방법을 아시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아시는 분 또 댓글 주세요. 예.
네네.
다음은 여항면입니다. 산촌 산장 다녀오셨습니다.
예, 원예 유통가입니다. 은하맛집, 삼정, 부강식당, 나루터 가는 길, 매미궁뎅이, <laughs> 양평해장국, 정시원 콩나물국밥, 함안제일 숯불갈비 다녀오셨네요.
안전총괄과입니다. 자원 오리성 다녀오셨습니다.
예, 문화시설사업소, 구간에 산청유황오리, 선경낙지, 국보 삼계탕 두 번 다녀오셨네요. 그 국보 삼계탕 앞에도 한번 소개를 했었죠, 저희가.
네네.
예.
법수면입니다. 나루터 가는 길, 집밥, 바다 양푼이 동태탕, 소문난 손칼국수, 청호 맛집, 악양루 가든, 함안 제일 숯불갈비 이렇게 다녀오셨고요. 집밥이라는 곳을 두 번을 들렸는데 집밥이라는 이름이 참 정겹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함안 집밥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딱 떨어지는 검색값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네. 음.
금순이 집밥, 청룡 집밥 식당, 옛 그 집 집밥, 이렇게 집밥이란 말이 들어간 식당만 여러 곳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네요. 예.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좁혀보자면 법수면에서 들렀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법수면에 있을 가능성이 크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이제 효득인의 행복한 집밥 이런 식당이 있습니다. 근데 별다른 정보가 없고요.
어.
그쪽에 이제 산업단지 이제 공장 같은 이렇게 몰려 있는
음.
예.
쪽에 이렇게 있는 식당인데 로드뷰로 봐도 이렇게 간판이라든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음. 예, 그러면 효득인의 행복한 집밥으로 하죠.
네네. 네. 네, 네. <laughs>
<laughs> 아마 이쪽에서 저기 식당이
<laughs> 예.
네.
뭐 공장 쪽으로 이렇게 배달을 한다든지 아마 이런
음.
아, 그럴 수도 있죠.
쪽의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네.
예.
흔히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함바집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예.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조그만 식당인데 주로 이제
예.
그렇죠.
점심시간에
어.
그렇죠, 그렇죠.
식당이 없는 그런 공장 쪽에 이렇게 배달을 하고 이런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어쨌든 여기서 집밥은 효득인의 행복한 집밥으로 하고요.
예.
네네.
예, 혹시 뭐 문제가 있으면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내가 진짜 집밥이다 이런 분 있으면 뭐 말씀하시면 되겠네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풍부한 정보 알려드리지 못해 아쉽습니다.
예.
그러니까 풍부한 정보가 아닌 정보를 이렇게 길게 한 것도 오랜만이네요.
<laughs> 예.
<laughs>
다음은 기획예산실입니다. 스토브, 아라가야, 대가문, 본가 삼계탕, 국보 삼계탕 다녀오셨네요.
아, 국보 삼계탕이 여기 예.
예. 자주 많이 오락내리네요. 예.
다음은 건강증진과입니다. 은하수 생고기, 코끼리 식육식당, 구만식당, 국보삼계탕, 광포복집, 산수정 다녀오셨습니다.
예. 군북면 부강식당, 은하맛집 다녀오셨네요. 여기서 부강식당 두 번 들렀습니다. 군북면 덕대리에 있고 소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를 파는데 소갈비찜하고 돼지갈비찜도 팝니다. 근데 어떤 분이 블로그에 두루치기 맛집이라고 글을 올리셨네요. 우리 오늘 점심도 두루치기 먹었는데 <laughs> 예, 부담 없이 점심 즐기러 들러도 좋을 식당인 것 같습니다.
예. 네.
근데 군북에 제 후배 집 식당이 또또 식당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안 가나 보군요. 또또 식당.
예. 아, 별론가 보네요. <laughs>
다음은 행정과입니다. 일송, 아, 뒤통, 제일횟집, 63 쌈박가든 다녀오셨습니다.
예.
예, 63 쌈밥 가든도 반복이 되네요.
예,
네네네.
예.
자주 예, 나오네요. 예. 다음은 가야읍입니다. 예. 고려미당 언양석쇠불고기, 솔밭가든, 향촌에서 돌솥밥. 예, 여기서 이제 고려미당 언양석쇠불고기 두 번 들렀습니다. 산인면 모곡리에 있고요. 이름처럼 석쇠불고기를 팔면서 한우, 암돼지고기도 팝니다. 전복 비빔밥, 전복 석쇠에다가 이제 비빔밥 세트로 된 메뉴도 있네요.
어.
아, 네. 다음은 보건행정과입니다. 한성식당, 고명갈비, 느티나무, 강촌, 가야정, 그리고 토촌갈비 다녀오셨습니다.
예. 다음은 주민복지과입니다. 본가 삼계탕, 정시원 콩나물국밥, 그리고 삼정입니다. 삼정.
네.
삼정 두 번 들렀고요. 가야읍 묘사리 삼정오리라는 곳인 듯합니다. 오리고기 요리를 파는 곳이라는 설명도 있고, 회식하기 좋은 맛집이라고 표현한 블로그 글이 있습니다.
회식하기 좋은 맛집이라고 하면 이제 공무원들이 당연히 챙길 만한 곳이네요. 예.
네네. 다음은 환경과입니다. 김치도둑, 63 쌈박가든 다녀오셨습니다.
음.
아, 역시 63 쌈박가든 또 나오네요.
네, 또 반복되네요.
예. 다음은 농축산과입니다. 가야복집, 솔밭가든, 강촌식당입니다.
다음은 농업정책과입니다. 고향 삼계탕, 느티나무, 청호맛집, 풍제식당, 대가문 다녀오셨습니다.
예. 혁신성장 담당관입니다. 참숯불갈비, 국보반상, 은하수 생고기, 아라물텀벙, 본가 삼계탕, 정시원 콩나물국밥, 여울목, 이렇게 다녀오셨는데요. 본가 삼계탕 두 번 들렀습니다. 산인면 신산리에 있고요. 삼계탕 오리불고기 전문점이라고 합니다. 요 앞에도 몇 번 또 다른 부서에서 좀 다녀온 데 있는 것 같은데, 와인 숙성 훈제구이, 한방찜오리, 오딱백수도 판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자, 이렇게 함안군을 살펴봤습니다. 두꺼비 어탕 전문점에 5번.
네네.
이게 좀 눈에 띄네요.
네네.
예.
제가 진짜 특히 생선 중에서 민물 생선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전에 <laughs> 직장에 일할 때, 다른 직장에 일할 때 사장님한테 손님하고 만난다 억지로 끌려가가지고 제가
예.
네네.
어탕국수를 먹었는데
네.
그래도 저는 싫습니다.
음.
예, 보통 음식을 얘기하면서 어떤 어떤 음식을 특히 더 싫어하는데 이렇게는 얘기 잘 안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역시 뭐,
예, 하여튼 뭐 저는 뭐 패스트푸드 뭐 전문가로서 썩 당기질 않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예, 뭐 같이 안 다니겠습니다, 저는.
<laughs> 뭐 여튼 각자 입맛을 존중하고요.
<laughs> 예. 네.
네. 그럼 이번엔 창녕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녕 군수입니다. 초가집, 가현, 아구 아지매, 남지 학계 식육식당, 바다복어, 낙동 생오리, 홍천 뚝배기, 정원가든, 연지식당 다녀오셨습니다.
네. 겹쳐서 간 곳이 없네요.
네.
그렇죠? 그런 곳이 있으면 좋을 텐데. 자, 다음은 건설산업국입니다. 룡반석. 예, 그 다음에 화왕산 갈비마을 이렇게 두 곳 가셨습니다.
다음은 관광환경국입니다. 낙동생오리 그리고 귀촌 다녀오셨고요. 낙동생오리를 두 번을 들렀습니다. 이게 도천면에 한 곳, 창녕읍에 한 곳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두 군데 모두 오리요리 전문점이고 창녕군청 가까운 낙동생오리 창녕점이지 않을까 뭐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뭐 이름이 같으면 뭐 다 뭐 형제가 하든지 뭐 같은 집안 사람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네.
예.
다음은 주민복지과입니다. 화왕산 청국장 마을, 그 다음에 하나비, 홍성 옛날 짜장, 창녕대가 이렇게 네 곳 다녀오셨네요.
건강관리과입니다. 창녕 우포 한우프라자 다녀오셨습니다.
보건소입니다. 귀촌마을 숯불가든, 네, 한 곳 다녀오셨습니다.
기획예산 담당관입니다.
네.
쌈시 두끼 그리고 <laughs> 대왕 순수구레 국밥 전문, 네.
네. 네.
주방장 식당, 창녕대가, 영산 한우촌, 창녕 추어탕 다녀오셨고요.
네.
쌈시 두끼 두 번을 들렀습니다. 이게 삼시세끼 패러디일지, 네, 아니면은 그냥 삼시세끼에서 이렇게 차용을 하신 건지, 네,
한번 차용하신 것 같네요. 네.
이거 두 끼밖에 안 파나 보죠. 이게 세 끼는 안 팔고 점심 저녁 팔고 아침은 안 파나 봅니다.
<laughs> 네네. 점심 저녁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네.
예.
그렇죠. 예.
창녕읍 송현리에 있고요. 생삼겹 채소 쌈밥, 그리고 뭐 생오리 채소 쌈밥 이렇게 이제 정식류로 팔고 계시고요. 계절 메뉴로 12월에서 4월까지 미나리 한 접시, 아니면 반 접시, 아니면은 미나리 전 이렇게 또 메뉴에 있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좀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 계절 메뉴.
네. 네네네. 계절 메뉴를.
제가 아는 식당은 계절 메뉴로 컵라면을 파는데.
<laughs> 네.
네. 참, 예, 부끄럽네요. <laughs> 자, 창녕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요. 창녕 쪽은 그게 유명합니다. 빙어.
아,
아, 창녕이 빙어인가요?
겨울에. 예, 예. 그쪽에 이제 그 옥천 마을 쪽 이런 쪽에 이제 예.
아, 그렇군요.
음,
자, 그다음에 성산면입니다. 성경식당 두 번 다녀오셨고요. 그리고 남해 바다 돌판 횟집 이렇게 다녀오셨습니다. 성경식당은 성산면 대산리에 있고요. 다른 정보는 없고 로드뷰. 이 로드뷰 없었으면 우리 어쩌겠습니까 진짜.
예,
가게 바깥에 보면 정식, 청국장 이런 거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정식이 주요 메뉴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다음은 도천면입니다. 고궁가든 그리고 샤브향 다녀오셨습니다.
환경위생과입니다. 귀촌마을 숯불가든 다녀오셨습니다.
농업기술센터, 고암식당, 예진식당 다녀오셨습니다.
농업정책과입니다. 등대 횟집 다녀오셨네요. 이거 보니까 앞에도 그렇고 횟집이 다 되게 드물죠.
그죠?
예.
함안하고 지금 창녕이 제가 봤을 때 횟집이 지금 한 두 번 합쳐서 한 두세 번 나온 것 같거든요.
예. 하기가 좀 횟집이 있기는 좀 어려운 동네긴 하죠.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저기 남지 저기 한강 철교, 남지 철교 있는 부분에
바다에 예.
네네네.
네.
민물 횟집들은 제가 많은 걸로
아, 그쵸.
그렇죠.
좀 기억을 하는.
민물 횟집.
민물은 아마도, 그죠?
예.
네.
근데 이제 등대 횟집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바다 회 같은데
예. 네.
네네.
뭐 바다 횟집이 좀 또 많이 있나 봅니다, 이쪽에.
네. 네.
예.
그리고 민물 횟집은 공무원들이 조금 선호하지 않는 편입니다.
아,
예, 이게 약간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 회잖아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예.
앞으로 횟집이 얼마나 나오는지 또 주목해서 들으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장마면입니다. 공판장 식당 그리고 하나비 다녀오셨습니다.
대한면입니다. 온감정, 그다음에 현풍 옛날 화로, 세종 종합수산, 온감정을 두 번 가셨네요. 대한면 11위에 있고요. 찰보리 비빔밥이 주 메뉴인 식당입니다.
네. 민원봉사과입니다. 보성식당, 귀촌마을 숯불가든 다녀오셨고요. 귀촌마을 숯불가든을 두 번 들르셨고 앞에도 귀촌마을 숯불가든이
네.
네.
드문드문 나왔습니다. 창녕읍 교리에 있고요. 일단 숯불가든이라는 이름을 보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고깃집입니다. 근데 이제 훈제 유황오리도 팔고요. 이게 또 가든의 상징이죠.
음.
근데 판모밀 정식이 식사류에 있습니다.
아.
예, 이 판모밀 정식 드시러 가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좀 독특하다 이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다음에 남지읍입니다. 돈토지 왕족발.
네.
예, 다녀오셨네요.
개성면입니다. 창녕 할마루 석이네 한우뜰 다녀오셨습니다.
야,
이 제목 왜 이렇게 <laughs> 할마루
가게에 가르쳐 드리기 참 힘들 것 같네요.
네네.
할마루 서기.
자, 고암면입니다.
예.
창녕 우포 한우프라자. 네.
다음은 유어면입니다. 고기 굽는 마을 다녀오셨습니다.
아, 유어면 아니요.
너의 면인가요? 유어면.
그런 드립은 예, 좀 하지 마십시오. <laughs> 이건 아닙니다. <laughs> 유어면은 이 뭐랄까 유어면의 특산물이라기보다는 유어면에 아주 유명한 막걸리를 제조하는 분이 있으십니다. 예, 그래서 제가 취재를 가본 적이 있어가지고 예, 기억이 납니다.
아, 그런가요? 아, 네.
유어 막걸리가 좀 유명합니다. 네.
아, 네.
그 다음에 이방면입니다. 연지식당.
아, 네.
네.
다음은 영산면입니다. 되불촌 다녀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생태관광과입니다. 창녕대가 두 번 다녀오셨고요. 남해 바다 돌판 횟집, 그 다음에 바다보고, 남해 횟집, 고기 굽는 마을, 대중분식 다녀오셨는데요.
어,
창녕대가 아까 두 번 다녀왔다고 했죠.
네네.
예.
창녕읍 마을리에 있는 소고기구이 전문점입니다. 그 점심 특선으로 한우 불고기, 한우 불고기 전골, 한우 육회 비빔밥이 있습니다.
예.
예, 한우 3종 세트네요.
예.
다음은 창녕읍입니다. 청하가든 다녀오셨습니다.
아, 이거는 창녕에만 있는 과겠네요.
네.
우포 따오기과.
<laughs>
예, 귀촌 숯불갈비와 엄마 밥상 다녀오셨습니다.
아, 엎었다.
네, 대지면입니다. 천황제 막창 다녀오셨습니다.
네, 산림녹지과 고기 굽는 마을 다녀오셨습니다.
길곡면입니다.
예.
초우 다녀오셨습니다.
문화체육과입니다. 고궁된장 청국장, 그리고 우포 한우 프라자, 풍천 민물장어, 자매식당, 가현 한우 생고기 전문점, 북면 자연농원, 온천 자미정, 화왕산 갈비마을, 창녕대가 이렇게 다녀오셨습니다.
부곡면입니다. 자미정 다녀오셨고요. 자미정을 이제 두 번 들으셨습니다. 이게 정확한 이름은 자미정 숯불 생고기 돼지갈비 전문점이고요. <laughs>
아,
이게 더 기네요.
다들 이름이 다 길군요.
네.
그죠? 이름처럼 이제 부곡면 거문리에 있는 돼지고기 구이 전문점입니다.
네.
아, 예.
네.
일자리 경제과입니다. 석정 숯불갈비, 영남 한우, 쌈시 도끼, 아까 소개한 곳이죠. 여기 두 번 가셨네요. 예, 앞서 소개해드렸던 쌈밥집입니다.
네. 수도가입니다. 만옥정 식당 다녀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재무과, 도천 진짜 순대 다녀오셨네요.
다음은 이제 농축산 유통가입니다. 귀촌마을 숯불가든 다녀오셨습니다. 그리고 온감정 다녀오셨고요. 네.
네, 안전치수과입니다. 원아구찜, 그 다음에 대가 이렇게 다녀오셨네요.
네.
네,
함안군 그리고 창녕군 잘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바다를 낀 지역과 차이가 많이 느껴집니다. 앞서 뭐 거제 같은 이런 동에는 뭐
네. 아, 그렇죠.
네.
대부분 해산물을 많이 다루는 식당이었는데 그 여러 번 들른 식당 중에 해산물을 다루는 식당이 좀 잘 보이지
네.
거의 없죠.
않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패스트푸드점도 역시나 없네요. 그죠? 네.
네.
오늘도 실망하셨겠습니다.
그럼요. 그 저 남지나 이런 쪽에서 창녕 쪽에서 햄버거 한번 먹으려면 마산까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 네. 네. 네.
지역 폄하 발언이고. <laughs> 이번에 좀 세게 당하시겠네.
하여튼 <laughs> 아무튼 아니 제 말씀은 예, 아니 패스트푸드점이 제가 한때 생각했는 게 그 맥도날드나 롯데리아 이런 데서 이 트럭을 해가지고 이렇게 전국 순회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laughs> 창녕분들, 예. <laughs> 해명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laughs> 저 딱히.
<laughs> 하여튼 뭐 저는 뭐 아주 가까이에 패스트푸드점을 옆에 끼고 있기 때문에 뭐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예, 저 패스트푸드를 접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예.
패스트푸드 근처 사신다고 그런 자부심을 이상하게.
그럼요. 그 폐쇄권 아니면 폐쇄권.
어쨌든 예, 맞습니다. 폐쇄권. 예. 어감 되게 안 좋네요. 폐쇄된 입맛 뭐 이런 느낌. <laughs> 예.
에이, 왜 이러십니까? 이 폐쇄, 저는 열린 입맛입니다.
어쨌든 저는 어쨌든 그 창녕 분들한테 뭐 창녕 분들 그거 그 패스트푸드 인증샷 댓글로 <laughs> 예, 뭐 어디 가서 먹기는 우리 동네에도 있는데 예, 남겨주십시오.
예.
2호기를 아주 예, 밟아주십시오.
코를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네,
예.
그냥 여기가 이렇게 말은 이렇게 해도 나름 맛집도 많이 알고 골고루 또 잘 드십니다.
네, 네, 네,
평소에 이제 패스트푸드를 이제 관리하신다고 이제 잘 안 드시고 이러니까 이럴 때 이제 방송에서 욕구를 분출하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이해를
네.
아,
이만하고 계십시오. 예. <laughs>
<laughs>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빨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laughs> 저는 최환석이었습니다.
예, 손유진이었습니다.
네, 이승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